안녕하세요, 쏭대표입니다. 오늘은 타르코프 및 관련된 게임 업계 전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어서 마이크를 켜봤습니다. 타르코프의 문제점, 나아가서 타르코프 like들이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이 타르코프 like라는 장르를 개선할까, 그리고 유저들은 어떻게 생각하는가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입을 털까 생각을 하는 참에 마침 쏭대표 채널 최초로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것도 타르코프 like 게임이라서 광고를 받았는데요. 자, 12월에 다음 달이죠. 23년 가장 마지막 달에 샤프넬이라는 게임이 오픈을 한다고 합니다. 타르코프 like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타르코프의 PVE 플러스 PVP 그리고 파밍과 탈출이라는 개념이 형성되어 있고 스킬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픽은 당연히 신규 게임인 만큼, 그리고 또 이 회사의 개발자 커리어나 투자 상황 등을 봤을 때 신규 게임 얼굴마담은 충분히 할 정도로 보입니다. 한 가지 다른 점은 병과 개념이 설정되어 있다는 점이네요. 또한 작전하는 지역을 점령하면 그 지역에서 토큰으로 수익을 쉐어받는다라는 NFT 베이스가 깔려있는 게임입니다. 즉 pay to earn이에요. 이게 제가 예전에 커뮤니티에다가 비슷한 글을 쓴 기억이 나는데, 타르코프 같은 경우도 핵 문제 잡으려면 차라리 NFT화 해야 한다. 그래서 아예 그냥 게임 자체를 극한으로 밀어넣어야 한다. 일종의 pay to earn이라는 필요악을 채택할 필요까지 있다. 저는 NFT로 시작을 해야 끝단에 이르러서 핵을 잡을 증거의 기초가 된다 보거든요. 게임 아이템이 현물이 되는 거고 현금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핵을 잡을 확실한 논리가 형성이 되니까 그렇게까지 간다면 그 게임 FPS로서 해볼만하다. 그래서 저는 어떤 게임이든지 간에 타르코프 like 플러스 NFT 요 형태에 나름대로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쪽 PD님한테 여쭤보니까 현지화 후에 한글화 패치도 굉장히 높은 확률로 적용된다고 하네요. 말로 천냥빚을 갚는데 말이라도 이렇게 하는 게 듣는 사람 기분도 좋지 않습니까? 판매 상품도 타르코프랑 비슷한데 현재 3개로 얼리 액세스 상품이 나와 있고요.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공홈으로 안내를 드렸으니 확인 가능하시고 곧 에픽스토어에서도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이러한 타르코프 like 게임들이 어떤 형태든 간에 꾸준히 게임이 출시가 된다는 것, 서로 간에 필요한 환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샤프넬이 초반에 잘 되어서 업계에 확실히 자리매김했으면 하고요. 그래야 다른 게임들도 긴장해서 재밌게들 내놓고 여러 시스템 더 복합적으로 설계해서 내놓을 테니까요. 아, 오늘 영상 끝에 이벤트 있으니까 꼭 참여하셔서 6만원짜리 medium pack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광고 받았다고 이 게임이 꼭 그렇게 흘러갈 것이다 라는 뜻이 아니기 때문에 원래 주제로 돌아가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요즘에 들어서 타르코프와 비슷한 게임이 출시되면 타르코프 like라는 추앙을 받고 제작자인 니키타가 즐거워하고 뭐 즐길만 하죠. 어쨌건 장본이니까요. 그러나 타르코프 자체도 결국 스토커에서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아서 시작을 했단 말이에요. BSG 본인들도 그걸 인정을 하고 대놓고 오픈할 때부터 얘기했으니까 그렇게 RPG 플러스 FPS를 제대로 구현한 게임 중 타르코프가 가장 성공한 케이스인 건 확실해요. 이건 부정할 사람이 없을 겁니다. FPS 게임 딱 하나로 월간 이용자 수 243만 명, 매출 660억 찍고 하는 거 절대 쉬운 거 아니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타르코프를 서비스한 지 꽤 시간이 흘렀죠. 제가 아무래도 회사에서 대표직을 수행하고 있으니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정말 냉정하게 평가하면요, 타르코프라는 게임은 이미 흥망성쇠를 다 겪었어요. 굳이 따지자면 이미 쇠락의 길을 걷고 있다. 정말 안타깝게도 이게 저는 팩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사업은 초기 성장기 쇠퇴기를 겪는데 지금 타르코프의 유저 동접자 추이를 수년간의 그래프로 표현해보면 그걸 정확히 보여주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 BSG 입장에서는 일종의 정체 및 쇠퇴기를 겪는 상황에서 다시금 반등을 해보기 위한 발악이 결국 아레나로 표출된 것이다. 이런 추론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걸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 타르코프가 내놓은 자신들의 문제점과 해결책은 아레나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타르코프 자체에 있는 많은 문제들보다 자신들의 장점이 단점을 압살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저는 이거에까지 반기를 들 생각은 없습니다. 예전에 저희가 만든 영상이 있어요. 왜 타르코프 like가 성공하지 못할까라고 제가 일종의 돌려서 타르코프 like들을 까버리고 동시에 타르코프가 왜 잘 됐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한 영상이에요. 그 영상의 핵심을 딱 한 줄로 정리하면 타르코프는 도박이다. 내가 가진 재화를 가지고 인게임에 들어가서 성공하면 다 갖고 오고 실패하면 모두 다 잃기 때문이다. 즉 게임 본연의 재미, 패를 까보고 싶은 인간의 욕구를 가장 잘 이해했고 잘 설계한 게임이 RPG에서 디아블로가 있다면 FPS 업계는 타르코프가 있다. 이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BSG 본인들도 자신들의 장점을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만든 게임의 절대적인 장점이 수많은 단점을 커버칠 수 있다고. 그런데 과연 유저들도 그렇게 <laughs> 생각을 할까? 만약 그렇게 생각을 했으면 게임이 계속 잘 돼야지. 쇠퇴기에 들어가지 말았어야지. 현실은 그렇지 않잖아요. 간단하게만 봐도 타르코프 관련 유튜브, 스트리머들, 글로벌 커뮤니티 전부의 성장 추이와 현황만 봐도 이게 딱 보입니다. 근데 그것만으로는 뭐 조금 비약이 있을 수 있으니까 신뢰성은 차치하더라도 진짜 유저들에게 물어보고 싶었어요. 타르코프의 가장 큰 문제점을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결과적으로 보면은 진짜 제가 이 투표 고민해서 만들었거든요. 근데 진짜 엄대엄 기똥차게 밸런스 잡아놨는데도 불구하고 결국 유저들이 가장 큰 문제라고 느끼는 것은 바로 이 핵 문제예요. 물론 이 핵 문제를 저는 두 가지라고 봅니다. 핵이 존재를 하는 것을 그냥 체감한다 정도랑 아, 게임을 진짜 못해먹을 정도다 라는 걸로 나눠서 이야기를 해야 된다고 봐요. 왜? FPS에서 핵이 없는 것을 본 적은 없으니까. 그 나라가 사라져도 창과 방패에서 싸우면 언제나 창이 이기니까. 근데 타르코프는 지금 상황이 못해먹을 정도다 요거에 온 거예요. 언제까지 유저가 참아야 하는데 이런 느낌으로 결국 나아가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럼 결과적으로 핵을 해결하는 방향이 옳은 거 아니냐. 다른 거 다 제쳐두고 아예 선언을 해야 하는 거 아니냐. anti-cheat에만 기대지 않고 관련한 전문 인력도 더 뽑고 그걸 또 광고하고, 니키타 그런 쇼 비즈니스 잘하잖아요. 하드웨어로 작정하고 들어온 핵들 말고 적어도 내부적으로 충분히 막을 수 있는 것들조차도 안 하는 게 BSG라는 글들이 너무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르코프가 내놓은 정답 뭐였죠? 아레나다. 그럼 아레나에서는 핵이 덜할까? 전 절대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태까지 보여준 행보 그리고 개발을 편하게 하려고 최대한 본섭에 있는 것들을 가져다 썼는데 똑같은 런처에서 게임을 플레이하도록 한다고 하니까 더욱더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얘네는 내놓기에만 급급한 건 아닌가. 그 내놓는 것도 너무 늦었고, 다음 달에 아무리 많은 새로운 패치를 통해서 초기화 아레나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지만 만약 그것들이 전부 기대한 만큼의 아웃풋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BSG도 생각을 한 번쯤은 해봐야 하지 않을까. 방향성의 수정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일단은 뭐 오픈 때까지는 두고 봐야겠죠. 결과적으로 누가 틀렸는지 맞았는지 정답이 근시일 내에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앞으로 성공할 게임이 그걸 증명할 건데 굳이 타르코프가 정답이란 보장은 없잖아요. 타르코프 like는 계속 나올 거예요. 어떻게 보면 타르코프의 선배격인 스토커2도 24년 1분기에 오픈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 넥슨에서도 타르코프에서 영감을 얻은 그런 게임을 준비 중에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광고받은 shrapnel도 12월에 있고요. 그러니까 타르코프라는 게임 외부에서 이걸 관찰해봐도, 즉 유저로서 타르코프가 망게임이니 망했니 뭐 커뮤니티의 관심도 떨어졌느니 이거 다 내부의 이야기잖아요. 이걸 이제 외부 관점에서 보면은 타르코프는 이미 추격을 당하는 대상이 된 거예요. 새로운 시스템을 장착한 새로운 게임들이 타르코프를 타겟해서 나오고 있는 게 실정이란 거예요. 왜? 타르코프는 이 장르에서 가장 성공한 대명사가 됐으니까. 타르코프는 이 장르의 선도자 역할을 맡고 있으니까. 결국 모든 유사 like 게임들은 타르코프랑 비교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스토커 1의 영향을 아무리 많이 받았어도 타르코프만큼 성공한 이력은 없으니까. 도타가 아무리 먼저 시작했어도 결국은 롤이 글로벌 시장을 제패한 것처럼요. 유저들이 좀 안심하고 즐길 수 있는 그런 타르코프 like가 나오거나 타르코프가 더 잘 되거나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제가 깜빡할 뻔했네요. 예, 광고주인님께서 저보고 마음대로 사용하라고 코드를 좀 주셨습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할까 고민을 좀 하다가 광고주가 준 거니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우리 채널은 어쨌건 봐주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여기까지 온 거고, 우리 채널을 보고 광고주가 우리를 선택해 줬으니까 결과적으로 이거는 구독자분들께 돌아간 게 맞지 않나. 환율로 따지면 얼마죠? 66,000원 정도 되는 shrapnel medium 게임팩을 제가 13분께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그냥 뿌리면 채널 면목이 좀 없으니까 이게 지금 아직 한국 에픽스토어에서는 접근이 안 돼서 조금 번잡하더라도 한 3분 정도 투자하셔서 66,000원어치 응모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크롬 확장 VPN 아무거나 미국 설정하셔서 에픽스토어 계정 파시고 shrapnel 게임 wishlist에 추가하신 다음에 songstanking@gmail.com 저희 비즈니스 메일로 인증스샷 보내주시면 딱 일주일간 추첨을 통해 66,000원짜리 shrapnel 게임 코드를 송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며 송대표 채널 많이 응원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구독자 1만 가보고 싶다!